가요사에 큰 발자취를 남긴 영광 출신 조미미 선생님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2의 이미자로 불려졌을 정도로 1960년대와 1970년대를 풍미했던 트로트 가수로서 본명은 조미자로 1947년 우리 고장 영광에서 출생해 유년 시절 목포로 이사해 목포여상을 진학하며 목포에서 학창시절을 보내셨고, 그러던 중 고등학교 1학년 때 목포 방송국에서 전속 가수를 뽑는 콩쿠르에 출전했다가 1등을 하셨습니다. 그 덕분에 서울 동아방송국에서 개최한 제1회 가요 콩쿠르에서 특등이라는 영광을 안으셨습니다. 가수의 꿈을 품고 서울로 올라와 지그 레코드 기획사에 입문하여 활동하셨는데, 기존 전속 가수 이미자님과 이름이 겹치는 바람에 조미미라는 예명으로 활동하게 되셨습니다. 1965년 동아방송 주최 민요가요 선발 콩쿨가요 백일장에서 김보자, 김세레나와 함께 발탁되면서 떠나온 목포항이라는 곡으로 데뷔하게 됩니다. 이후 서산 갯마을, 여자의 꿈, 선생님 등을 발표하면서 구성진 가창력으로 인기를 얻기 시작하였고, 특히 1960년대 후반부터 나훈아님과 함께 스플릿 솔로, 듀엣, 노래 바꿔 부르기 등 여러 음반을 발표하면서 입지를 굳혀가셨습니다. 대중평론가이신 임진모님이 밝히듯 1960년대 중반 대중가요는 남진, 나훈아, 이미자, 조미미 선생님이 주도하셨다고 합니다. 데뷔 이후부터 주목받은 조미미 선생님은 세계의 명곡 바다가 육지라면이라는 노래로 스타덤에 떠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1974년 결혼하시면서 잠시 가수 활동을 중단하십니다. 그 당시 여자 연예인들은 결혼한 다음에 활동을 그만두는 경우가 많았는데, 출산 이후 1976년 다시 복귀하여 10대 가수상을 수상합니다. 선생님은 60년대부터 팬층이 워낙 탄탄했기 때문에 복귀하여 활동하였는데 무리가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선생님은 80년대와 90년대 꾸준히 활동하셨고 시간이 흘러 지난 2000년에 사업가인 남편과 일본으로 건너가 생활하시다가 2010년 귀국하여 KBS 무대에 출연하여 왕성한 활동을 하시다가 2012년 9월 9일 66세 젊은 나이로 간암으로 투병하시다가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다 여기까지 네, 말씀 올렸습니다.